오늘의 한문, 오늘은 논어를 살펴봅니다. 삼가자 이용철 이러니 자왈 상유벽공이언을 석삼 집가 놈자, 여기서는 어조사 자. 삼가들이, 삼가는 노나라 대부 맹손, 숙손, 계손을 가리킵니다. 써이 하활옹, 통할철, 여기서는 거둘철. 치경옹시를 노래하며 제사를 마치고 상을 치우자. 아들자 가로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서로상, 여기서는 도울상. 베리유, 여기서는 이다유. 임금벽, 공평할 공, 여기서는 제후공. 벽공은 제후입니다. 제후는 세상을, 제사를 돕고. 천자 목목을 해치어 상가지당가 하늘천 아들자. 천자는 화목할 목, 화목할 목, 여기서는 아름다울 목, 아름다울 목. 천자는 아름다워라는 노래 가사를 어찌해 치알치 어조사어 석삼 집가 갈지 집당. 어찌 삼가의 사당에서 취하는가? 인이 불인이면 여예하며, 인이 불인이면 여악하리요. 사람인 말리얼이 아닐불 어질인. 사람이 어질지 못하면 같을여 예도래 어찌하, 예를 어떻게 하며 사람인 말열이 아닐불 어질인, 사람이 어질지 못하면 같을여 노래악 어찌하. 노래악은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일 번 노래악, 이 번 절길락, 삼 번 좋아할요. 여기서는 일 번 노래악입니다. 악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처음으로 갑니다. 삼가자 이옹철 이러니, 삼가들이 시경에 시를 노래하며 제사를 마치고 상을 치우자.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상류벽공연을, 제후는 제사를 돕고 천자목목을, 천자는 아름다우라는 가사를 해치어 상가지당가, 어찌 상가의 사당에서 취하는가. 노나라의 정치를 마음대로 하는 삼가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인이 불인이면, 사람이 어질지 못하면 여예하며, 예를 어떻게 하며, 인이 불인이면, 사람이 어질지 못하면 여악하리요, 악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